Ayo, ladies and gentlemen. 국란중학교 Legend of Legend 대선배 재경규라고 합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이 좀 고민할 법한, 일단 그 전에 제가 좀 야매로 진행하는 거라 좀 이상할 수 있습니다. 좀 여러 고민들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 학교 생활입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코로나 황금기, 이제 온라인 클래스랑 줌 그런 걸로 이제 1학년 때는 등교를 거의 안 했어요. 너무 행복했는데, 그래서 1학년 때는 이제 EBS 틀어놓고 냅다 드라마 보러 갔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보낸 학교 생활이 지금 이제 1학년이랑은 굉장히 많이 다를 거예요. 네, 대충 그렇다 치고, 그다음에 이제 성적, 예, 성적도 굉장히 고민하실 것 같은데 저도 한 3분 정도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일단은 성적 같은 경우 제가 진짜 신기했던 게, 저는 이제 공부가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안 하다가 2학년 때 이제 기말고사를 봤는데 이게 웬걸 국어가 72점이 맞았습니다. 제가 딱 느꼈죠. 아, 나는 재능이 있구나 하고 이제 난 뭘 해도 될 놈이구나 하고 이제 그냥 막 살았습니다. 2학년 때. 그리고 이제 2학기 때 이제 기말고사를 봤는데 이게 웬걸 수학이 8점입니다. 그 엄청난 확률을 뚫고 아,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 생각을 하고 이제 3학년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또 막상 공부가 안 돼요. 그냥 학만 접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이상하게 이렇게 묘하게 중독성이 쩔어가지고 하다가 이제 중간고사 봤는데 일단 다 찍었거든요. 몰라가지고 다 찍었는데 기말고사보다 점수가 높게 나왔어요. 평균이 한 20, 30대 나왔는데 만족하면 안 되는데 만족이 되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습니다. 나비 효과인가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기말고사. 기말고사 때도 그냥 에라 모르겠다 야매로 다 찍었습니다. 근데 더 올랐어요 점수가. 다 찍었는데 아, 나 지금 럭키 보인가? 아, 하늘이 내 편이구나 생각을 하다가, 근데 문제는 수행평가죠. 수행평가는 대부분 논술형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저처럼 안 되려면. 물론 저는 약간 대충 야매로 사는, 그냥 대충 사는 놈이라 공부는 별로 신경 안 쓰긴 하는데, 여러분들은 뭐 이제 꿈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공부 관련된 꿈이다, 뭐 내 꿈이 뭐 대통령이다, 예, 뭐 탄핵되고 싶지 않은 대통령이다, 뭐 그러면 이제 공부를 일단 열심히 해야죠.
그냥 저는 약간 이런 생각을 해요. 그냥 수학은 그냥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하면은 뭐 일상생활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뭐 살면서 물병에 그 병뚜껑 갖고 뭐 원줄 뭐 그런 거 구할 거 아니잖아요. 원의 부피 같은 거. 피곤하게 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사회. 지금도 여러분들 이것도 사회생활이에요. 그냥 실전을 배우는 게 짱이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국어. 근데 국어는 좀 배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드라마가 이게 진짜 국어 공부가 너무 잘 됩니다. 드라마 많이 보세요. 그다음에 역사. 솔직히 역사. 솔직히 뭐 과거까지 알아야 됩니까? 그럼 앞으로 살 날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그냥 현실과 미래에만 집중을 하세요. 과거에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과거보다 미래다. 미래를 개척하는 시대, 4차 산업혁명 시대입니다. 그다음에 기술. 근데 솔직히 기술도 뭐 내가 나중에 뭐 아이언맨 될 거 아니다. 뭐 그러면은 딱히 기술을 이렇게 막 열심히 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살면서 뭐 신재생 에너지가 알아서 뭐 할 거예요. 별 도움이 안 됩니다. 근데 가정. 가정은 중요해요. 근데 가정도 대충 어느 정도 줄이기만 하면은 중학교 2학년 안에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공부는 그냥 대충 난 나중에 공부 관련된 직업을 할 거야 하면은 공부를 하세요. 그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진로. 저도 한 진로를 아직 딱히 생각은 해본 적 없어요. 네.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뭐 꿈에 따라서 벌써부터 진로를 준비해야 되는 꿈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뭐 미리 준비를 하세요. 그냥 내가 꿈을 정했다 하면은 냅다 직진. 네. 공부 열심히 하고 뭐 가고 싶은 뭐 특성 분야가 있으면 뭐 특성을 가든, 네, 뭐 열심히 사세요. 파이팅. 그다음에 제가 이제 야매로 하는 거 가지고 애드립이 좀 딸리는데, 그리고 학창시절 하면 뭡니까? 연애죠? 연애. 솔직히 연애는 본인 능력껏 하는 겁니다. 그냥 본인이 좀 잘났으면 연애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연애 못한다고? 기죽지 마세요. 고등학교 가면은 더 희망이 있습니다. 네, 화이팅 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리고 학교 생활 때 이것도 있어요. 두 가지 분류가 있는데, 하나는 모범생. 나는 모범생으로 쭉 이미지 관리하고 뭐 내신 관리해서 좋은 데 갈 거야. 아니면은 중학교다. 진짜 공부는 고등학교부터 즐겁게 살다 가자. 이런 마인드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뭐 즐겁게 살자 쪽인데, 그냥 뭐 굉장히 저는 뭐 나름 쏘쏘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뭐였냐, 일단 중학교 1학년 때는 내가 저 등교를 안 했다 보니까 딱히 찍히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1학년 때 뭐 잠잠했죠. 제 친구가 그랬거든요. 1학년 때 같은 반이었던 친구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처음에 제가 막 안경 끼고 막 되게 열심히 필기를 해서 모범생인 줄 알았대요. 전 낙서하고 있었던 건데. 그래서 알고 이제 좀 충격적이었다, 반전이다 라고 했던 애도 있고, 이제 문제는 2학년 때부터였죠. 갑자기 종이학 접는 게 취미가 되어버렸습니다. 학 그거 하나 때문에 이제 전 과목 선생님한테 다 찍혀가지고 아주 유쾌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항상 저는 인생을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인생은 도박이다. 야매로 사세요 그냥. 어차피 내가 서울대 합격했어. 길 가다 이제 교통사고로 한 방에 훅 갈 수도 있습니다. 그냥 현실을 즐기세요 여러분들. 언제 어디서 죽거나 장애인 될지 모릅니다. 지금 가장 행복할 때, 아니, 행복할 수 있을 때 최대한 행복을 마음껏 누리세요. 이상 Legend of the legend, 전설 중에 전설 제균규 대선배였습니다. Adiós.